네, 안녕하세요. 하대리 시즌2의 이한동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코디에 신기 좋은 슈즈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네, 오늘 소개할 브랜드는 위더로드입니다. 클래식의 현대적인 해석을 모티브로 하는 슈즈 브랜드 위더로드는 contemporary select 브랜드입니다. Youth culture, urban street, 언더그라운드 문화 등의 경계를 넘나들어 동시대의 감각을 담고 있는 대중적인 브랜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 저희가 리뷰해볼 제품은 그레이스 코만도솔 첼시 부츠입니다. 우선 컬러는 블랙 컬러인데 하이버 단독 상품이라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다양하게 좀 활용할 수 있는 제품 같아요. 좀 첼시 부츠라는 게 가을 겨울 넘어갈 때 좀 편하고, 그리고 긴 바지를 기본적으로 입게 되다 보니까 그럴 때 이런 부츠 같은 거 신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또한 이 브랜드만의 스무스 레더 공정법을 사용해서 굉장히 튼튼한 내구성과 오래 신어도 좀 변형이 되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한 트렌드에 맞게 자연스러운 볼륨감이 살아있는 형태로 제작이 되어서 캐주얼한 모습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또 인솔은 오솔라이트를 사용해서 굉장히 착화감이 편안하고 제가 지금 눌러봤을 때도 굉장히 푹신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격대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이런 디테일들 하나하나를 좀 잡은 것 같고, 저라면 좀 다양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 같은 경우는 클리프 스퀘어토 4홀 더비 슈즈입니다. 우선 컬러는 블랙 색상 똑같은데 와이드한 느낌이 들어서 요즘 트렌드에 굉장히 잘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무게감이 무겁지 않다는 점, 이 부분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구두 같은 경우는 좀 무거우면은 자주 좀 착용을 좀 꺼려하게 되고, 그리고 많이 신으면 발에 굉장히 피로감을 느낄 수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오래 신어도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제품 같은 경우는 제품명은 브리튼 스퀘어토 페니로퍼라고 합니다. 컬러는 역시나 블랙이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outsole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페니로퍼 디자인을 보시면 우선 더비랑은 다르게 이렇게 끈을 묶어서 신는 형태가 아닌 바로 넣을 수 있게 되어서 좀 여기 안쪽 부분이 굉장히 넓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무게감 또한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좀 편안하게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나 모든 지금 세 개의 신발들이 굉장히 캐주얼한 쉐입들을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스타일링에 모든 신발들이 들어가도 충분히 무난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로베르 첼시 부츠 화이트 컬러입니다. 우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서 보여드렸던 세 제품과 다르게 좀 슬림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좀 더 그런 세련된 느낌이 더욱 돋보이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나 좀 특별해지고 싶은 날이야 할 때 한번 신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너무 가벼워요. 그게 굉장히 큰 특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총 4개의 제품을 리뷰해 봤는데 저는 첫 번째 소개해드렸던 이 첼시 부츠를 한번 신고 저만의 스타일을 완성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그레이스 코만도솔 첼시 부츠 제품을 저의 스타일로 한번 완성을 해봤습니다. 바지 같은 경우는 첼시 부츠와 늘 잘 어울리는 약간의 부츠컷 제품의 팬츠를 같이 착용을 해서 좀 더 첼시 부츠를 가려주는 느낌으로 해서 좀 바지 라인부터 해서 신발까지 좀 깔끔하게 떨어질 수 있게 해봤고, 그리고 위에는 웨스턴 셔츠와 그리고 좀 숏한 더플 코트로 깔끔하면서 좀 캐주얼한 스타일링을 완성해봤습니다. 제가 첼시 부츠를 신을 때 좀 걱정하는 부분이 어디냐면 바로 여기 그 걸리는 부분? 좀 오래 신으면 아파요. 그리고 약간 가죽이 좀 딱딱한 제품 같은 경우는 좀 신기 좀 꺼려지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편안하고 오래 걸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위더로드의 다양한 제품들을 한번 리뷰해 봤는데요. 한 줄 리뷰를 해보자면 굉장히 신발마다 각 특색에 맞게 변형을 해서 잘 만든 신발이다. 네, 앞으로도 하대리에서 리뷰했으면 하는 제품과 브랜드가 있다면 꼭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하대리에서 한번 제품을 재밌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